올타구.
지난 22일 스페인 언론 아스는 최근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가 초반부터 불만족스러운 경기력을 보이며 지단 감독이 위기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특히 레알 마드리드는 유럽 챔피언스 리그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22일에는 우크라이나 샤흐타르에 2대3 충격패를 당했고 28일에는 독일 묀헨글라트바흐에 2대2 무승부를 거두며 현재 유럽 챔피언스리그 B조 4위입니다. B조에서 레알 마드리드보다는 비교적 약체로 평가받던 팀들과의 승부에서 승점은 단 1점이라는 초라한 성적을 거두고 있는 것입니다. 각조 1, 2위만 결선 토너먼트에 진출할 수 있는데 11월 4일 이탈리아의 전통 강호 인터밀란과의 경기도 장담할 수 없는 입장입니다. 많은 해외 언론들은 이번 인터밀란과의 경기에서 레알 마드리드가 패배한다면 현재 지단 감독을 경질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단 감독의 후임으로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는 인물은 작년 시즌 중반에 토트넘에서 경질되기 전까지 손흥민과 함께했던 포체티노 감독입니다. 클럽 명성이나 재정적 측면에서 빅클럽에 비해 비교적 약했던 토트넘을 작년에 유럽 챔피언스리그 결승까지 이끌었던 이 포체티노 감독에 대해 수많은 클럽에서 감독 제의가 있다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그는 공식적으로 그 어떠한 공식 제안도 없었다 라고 합니다. 그가 공식적으로 밝힌 사실은 포르투갈 벤피카, 프랑스의 AS 모나코와 함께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를 언급했습니다. 그는 언젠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감독을 하게 될 수도 있다. 그것은 내 꿈이다. 레알 마드리드는 세계 최고 구단 중 하나다. 또한 손흥민을 비롯한 기존에 함께했던 토트넘 선수들을 많이 사랑하고 그들의 경기를 계속 지켜보고 있다 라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은 2013, 2014년 EPL 사우스햄프턴 감독 때부터 당시 21살에 잘 알려져 있지 않았던 독일 함부르크 손흥민 선수에 대해 호감을 드러내며 영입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함부르크 손흥민 선수는 포체티노 감독의 구애에도 불구하고 독일 레버쿠젠으로 이적을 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포체티노 감독은 레버쿠젠의 손흥민 선수에게 구애를 합니다. 레버쿠젠 손흥민 선수는 이번에도 거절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토트넘 감독이 된 포체티노 감독은 레버쿠젠 손흥민 선수에게 또 구애를 합니다. 삼고초려 끝에 결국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으로 이적하게 되고 기량이 만개하게 됩니다. 오죽하면 포체티노 감독은 사우스햄프턴에 있을 때 그렇게 불러도 거절하더니 내가 토트넘에 오니까 이제서야 나에게 오네?
나를 원해서가 아니라 그냥 토트넘의 연고지인 런던이 좋아서 온 거 아니야? 라는 농담을 할 정도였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얼마나 좋아하면 글쎄 뽀뽀도 합니다. 토트넘은 현재 공개적으로 손흥민 선수와의 재계약을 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뿐 아니라 전세계 그 어느 축구 리그에서도 손흥민 선수는 가장 핫한 선수입니다. 비록 손흥민 선수가 현 토트넘 감독인 무리뉴와 돈독한 관계이고 재계약 중이지만 이 과정에서 갑작스럽게 포체티노 감독이 레알 마드리드 감독으로 부임한다면 상황은 급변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과거부터 레알 마드리드 페레스 회장은 손흥민 선수의 열렬한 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일 지단 감독이 경질되고 포체티노 감독을 후임 감독으로 영입할 경우 페레스 회장은 그토록 갈망하던 손흥민 선수를 얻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일본 축구의 미래 쿠보도 1군에서 못 뛰고 임대 생활을 하고 있는 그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그동안 레알 마드리드가 전세계 최고의 기량을 가진 선수를 최고의 대우로 영입했던 사례를 볼 때 만일 손흥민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로 가게 된다면 역대급 대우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팬들 반응 역시 뜨겁습니다.
손흥민을 레알 마드리드로 데려와라.
손흥민이라면 아자르보단 레알 마드리드에게 더 나은 계약이었을 거야.
레알 마드리드가 지단에서 포체티노 감독으로 교체한다는 이야기가 들린다.
포체티노 감독에 대한 레알 마드리드 영입 소문이 사실이라면 토트넘은 꽤 아플 거야.
흥민아, 절대 우릴 떠나지 마. 제발 계약서에 서명해줘.
박지성 선수가 잉글랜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처음 뛸 때만 하더라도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 이후 한국인 축구선수가 글로벌 축구 클럽 가치 1위, 2위인 레알 마드리드에서 천문학적 이적료에 에이스로 뛴다는 것은 꿈인가 생시인가 할 일이 될 것입니다. 이상 올타구였습니다.